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요 밑에 남자 머리 두상을 3등분을 했다 하면 그라데이션 조금 빼고 제가 커트를 할게요. 거기는 개인의 성향에 맞춰서 그라데이션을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꼭지점 커트는 처음에 top 부분하고 이 관자놀이 있는 데까지 가이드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손님하고 상담을 한 다음에 손님하고 상담을 해서 손님 길이를 어느 정도 자를 것인지, 자, 이 가발 같은 경우에 한 2, 3cm 정도 잘라서 시작을 할게요. 자, 잘라 놓은 게 있네. 여기 잘라 놓은 게 있어서 여기에 맞춰서 top 부분에 top하고 골든 사이에 머리를 먼저 자르고 쭉 앞으로 가는데 사이드 베이스로 일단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 앞쪽은 이제 off the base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골든 있는데 이쪽에까지 당겨서 가이드를 설정을 해주시고 간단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자, 밑에, 자, 여기는 가이드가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나고 이제 백 있는 데가 이제 기준선이 될 거예요. 밑에는 그라데이션을 원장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내시고, 자, 이쪽에 내가 어느 정도 길이에 자를 건지 일단 가이드를 먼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밑에서부터 쳤을 때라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3등분을 했기 때문에 3분의 1 지점을 먼저 연결해서 자르는데, 이때 중요하신 거는 top에 있는 가이드하고 3분의 1 지점에 있는 부분하고 연결을 하시되 가이드가 되는 부분을 자르시면 안 돼요. 그 대신에 손은 평행하게 이렇게 수평으로 만들어서 나오는 부분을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방사선으로 다시 나오는 부분을 잘라주시고, 그 다음 나오는 부분을 방사선으로 잘라주시고, 이어백 있는 데까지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도 다시 연결을 해서 방사선으로 제껴서 요만큼을 잘라주시고, 가이드를 자르시면 짧아지실 수 있기 때문에 정해놓은 가이드는 그대로 살려두시면서 이어백 있는 데까지 3분의 1 지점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까지 끝났어요. 끝나고 이제 백 있는 지점까지, 백의 여기 길이 요 부분을 보시고, 얘하고 이제 위에 부분하고 위에 가이드하고 이 밑에 빠지는 머리를 제하고 얘를 제껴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조금 동작이 익숙치 않아서 어설플 수 있지만 이렇게 제껴서 똑같이 방사선으로 돌아가시면 위에 가이드를 보고 따라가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르고 여기까지 자르고, 자, 요런 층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세요. 자, 밑에 가이드 보고 방사선으로 똑같이 선을 최대한 평행으로 만들고 밑에 빠지는 머리, 그리고 빠지는 머리 제하고서는 다 잘라도 되거든요. 이렇게 평행으로 만들면서 귀 ear back 있는 데까지, 귀 뒷선까지 다 이렇게 제껴서 수평으로 한 다음에 방사선을 이용해서 잘라주시고 나면 얘네 층은 이렇게 연결이 끝나세요. 자, 그 다음에 사이드 쪽으로 가실 때 3분의 1 지점 연결해서 제껴주시고, 뒤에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가이드 따라서 잘라주시고, 사이드는 백으로 off the base로 당겨서 앞머리 기장 쪽을 살려주시고, 똑같이 가이드를 살려놓은 상태에서 뒤로 당겨주시고, 그 밑에 단, 이제 밑에 가이드는 어느 정도 먼저 잘랐다고 하면 그라데이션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없으니까 위에 가이드를 보고 잘라주세요. 평행, 이렇게 수평이 되게 손으로 만들고 뒤로 또 당겨서 나오는 머리들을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끝났고, 여기도 3분의 1 지점 여기에서 제껴주시고 잘라주시고, 다시 뒤로 당겨서 3분의 1 지점을 수평으로 손으로 만들고, 사이드는 off the base로 체크를 한번 더 해주시고, 그 다음 연결은 그 밑에 머리 다시 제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제껴주시고, 길이를 잘라먹지 않는 거죠. 해주시고, 자, 여기에서 이제 앞머리 설정을 들어가요. 내가 어느 정도 앞머리를 자를 것이냐. 자, 여기에서 나는 코 정도, 아니면 눈썹 정도를 자른다고 가정을 하고, 눈썹 아래 코선 정도 자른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서 옆머리 쪽하고 연결, 연결. 아니면 앞머리 연결하실 때는 이 프론트 사이드 있는데 하고 사이드 머리하고 여기에서 기준점을 잡아서 커트를 앞머리를 기준을 잡아 놓으셔도 돼요. 나중에 정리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쪽에서 각 top에서 갖고 있는 것과 지금 앞머리 쪽도 가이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의 갭을 똑같이 제껴주세요. 그럼 앞머리에서 여기 top에서 제일 짧은 가이드 부분하고 앞머리하고 나오는 얘네들을 약간 스퀘어식으로 약간 들어서 가이드를 보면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쪽 프론트 사이드 있는 데까지 해서 그대로 들어서 잘라주시면 앞머리도 층감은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이제 여기에서의 방사선이 또 필요하세요. 그 상태 그대로 방사선으로 제꼈을 때 나오는 머리들을 코너를 제거하시면 돼요. 코너 제거, 코너 제거, 코너 제거. 여기서도 코너 제거, 여기서도 코너 제거. 별로 자를 게 없네요. 코너 제거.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제 다른 부분들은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기본 베이직 커트는 다 끝나세요. 그라데이션 빼고. 끝나고 나서 말렸을 때 도톰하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들은 이 프론트 사이드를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상고 라인이나 two block 라인을 뜨듯이 기준점을 잡아주시면, 앞에 이 라인의 기준이 있다고 하면 더 좋고요. 이게 잘라놓은 이 기준이 있으면 더 정리가 편해요. 왜냐하면 얘가 꼭지점이 돼서 머리를 봤을 때 튀어나오는 부분, 거기에서 걔네들을 이 사선으로 V자가 거꾸로 됐다 생각하시고 여기에서 무거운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면 되세요. 어떻게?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빛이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무거운 부분이 있는 곳으로 면을 새롭게 이렇게 사선의 면, 어떻게 보면 직사각형의 면에서 반을 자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길이감은 유지하면서 무거운 부분을 제거하고, 얘만 사라지면 끝나는 게 아니라 뒤쪽도 연결되는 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정 부분 이렇게 보면 뒤에 위에 가이드라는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앞에 있는 애들만 제거해서 커트선은 무너지지 않고 연결되면서 질감 처리만 해주시면, 질감 처리하면서 커트죠. 그렇게 하면서 얘네들만 소량 정리만 해주시면 형태의 유지는 잘 되면서 흐름이 더 자연스럽고 예쁜 커트가 완성이 되세요. 이렇게 해놨을 때 양쪽을 다 하게 되면 커트가 끝나게 되세요. 밑에는 어차피 그라데이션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위에 뚜껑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놓게 되면 뒤에 앞에 흐름과 뒤통수에 있는 요 볼륨감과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살아날 수밖에 없는 커트가 되니까 밑에 3분의 1 지점은 그라데이션을 알아서 잘 해주시고 그 다음 커트들은 이렇게 편안하게 완성도 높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엔 질감 처리 좀 해주셔가지고 해도 되고, 특수가위 쓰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서 커트를 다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면 어느 방향에서 잡아도 커트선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남자 커트나 이런 거 할 때도 편하고, 베이직만 커트만 한 다음에 파마를 마시고 나중에 튀어나온 부분은 그때 나중에 정리하셔도 훨씬 더 수월하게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어요. 웬만한 머리들은 거의 다 이렇게 하셔도 어떤 머리를 해도 다 연결감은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top의 길이에서 이제 사이드 가르마나 이런 거 할 때는 이쪽으로 좀 가이드 선이 조금 길게, 가르마를 기준으로 길게 가셔서 그 다음에 연결을 해주시면은 무난하게 가르마 펌이든 어떤 머리든 편안하게 할 수가 있는 커트가 될 거예요. 네, 이 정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